네, 꿍아 여러분, 지금 제가 난장판, 네, 지금 일단 대환장 또 만들어 놨고요. 잠깐만. 예, 지금 이미 조금 해, 어, 대환장 조금 시작을 만들어 놓은 상태라 지금 좀 지금 이미 조금 어, 사태가 나, 나왔습니다. 그림이 너무 좋지 않나요? 뻥입니다. 게임은 게임일 뿐. 여기 지금 차가 득실득실하게 막혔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제 대환장 파티 만들려고 합니다. 어, 뭐죠? 아, 잠깐. 잠깐만, 여기에서, 아, 아, 왜 나를 쳐요? 어, 수류탄 없으니까 이제 해초리로 그냥 차를 때립시다. 때려, 그냥. 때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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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아, 아. 안녕하세요. 어, 안녕하세요. 어, 저의 수동 뚝배기 맞아드립니다. 예, 저의 수동 마사지. 예. 어, 어, 안녕. 안녕. <coughs> 안녕하세요. 수동 뚝배기. 안녕하세요. 수동 뚝배기 맞아, 맞아주세요. 아, 여기 나죠? 이, 이때 여기에서 수류탄 한 번 더 사. 이, 이제 마지막 수류탄이어서, 잠깐만. 오이씨. 요, 여기에 살짝 가루 뿌려주면은 마법의 가루. 어? 저기 살짝 그림 좋은데요. 아, 나 괜한 곳에 던졌네. 이거 이러면 안 되거든요? 음, 어, 잠깐만. 이씨, 아, 잠깐, 움직이지 마세요! 안녕하세요, 김순경. 요즘 일을 너무 복잡하게 해. 아, 김순경. 한 번 더 다시 맞으라. 어, 어, 김순, 김순, 김순경! 김순경 맞아. 맞아. 내 차 어딨어? 김순경! 김순경 어딨어? 어, 김순경. 김순경 아닌데, 어, 김순경, 일로와. 김순경! 야, 안녕하세요. 예. 여기에서 이제 마무리 딱 지어줘야죠. 하나, 둘, 셋.